아니, 고장났대요. 자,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모습이 네.
열한 시 이영한 선수,
그리고 같이 호흡을 맞추고 있는 밀티 김기현 선수가 한 시에 있습니다.
김기현 선수입니다. 네.
위쪽에 삼성 갤럭시 칸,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보이는 사령부는 바로 심재현 선수 겁니다.
네, 심재현 선수,
네, 그리고 일곱 시 지역에 보이는 이 연결체는 홍덕 선수 겁니다.
홍덕 선수. 네. 그 제가 어, 심재현 선수가 지금 아이엠 팀에 거의 좀 신인 테란격으로 있는 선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아이엠 팀 테란이 정종현, 뭐 최병현 이렇게 있고 심재현이 있는데 어, ladder에서 많이 만난 아이디네요.
네.
저 억님이란 아이디.
네. <laughs>
예. 제가 또 ladder를 좀 즐겨하다 보니까 예, 프로게이머 선수들과 좀 매치가 좀 자주 되는데 예.
아, 그렇죠. 여기 있는 이 억님, 다섯 시에 있는 심재현. 예. 사실 미디어 데이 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선수 영입에 대해서, 영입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그 아이엠의 프로토스가 무지하게 많다.
네. 너무 많아요.
아이엠 토스다.
네. 그 거기다가 이제 팀 리퀴드와 연합전선을 좀 구축을 하면서 프로리그에 참가를 하는데 송현덕 선수가 좀 거의 고정격으로 또 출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또 실력이 있는 선수고 지난 시즌 프로리그 또 신인왕에 빛나는 선수다 보니까 이번에 아이엠의 컨셉은 어떻게 보면 오토스가 될 수도 있겠다.
네. 아.
예, 물론 이제 임재덕 선수와 정종현 선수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 뭐 한지원 선수도 있긴 하지만요.
네.
또 최근에 황강호 선수가 팀을 나가면서 약간 좀 비중이 약간 더 프로토스에게 좀 어, 쏠린 것이 아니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이제 페넌트레이스 기간 동안에 또 뚜껑 열고 보면 알겠, 알게 되겠지요.
네. 그리고 이제 심재현과 홍덕의 조합은 팀플에서 어, 맨 처음에 저희의 첫 경기에 또 보여드렸던 주성욱 전태양 조합이 저그가 없이 플레이를 하다가 주도권이 어, 넘어간 저그토스 조합에게 좀 허무하게 패배를 했지 않았습니까?
예. 네. 예.
이번 경기도 저그가 없는 아이엠팀 입장에서 어떻게 저 이영한의 공격성을 잘 막아내고 주도권을 좀 자신들에게 좀 끌고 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시작 빌드 자체는 이영한답게 빠른 저글링과 저글링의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반면에 김기현은 사신을 통해 상대방을 약간 좀 흔들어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위쪽은 조금 어, 초반부터 상대 팀을 노크를 좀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팀플에서 전형적으로 많이 쓰이는 빌드예요. 사신 링 조합, 링 사신 조합인데 이거 막는 거 상당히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 예.
왜냐면 알터짐 요새 자체가 사신이 좀 넘나들 수 있는 언덕 자체가 굉장히 잘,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광자포가 만들어지기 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심재현의 어떤 병력, 해병이 다수 건설되지 않은 그 타이밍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예. 예. 어, 맹독충 둥지까지 가고 있는 김기현 선수입니다. 아, 저기 그, 예, 이영한 선수입니다.
네, 이영한 선수, 이영한 나온 공격성 한 번 더 나오거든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사신과 저글링 여기까지 왔죠? 앞에까지 거의?
네, 거의 다 맞고 이거 이거 삼사신 되는 타이밍에 같이 들어가면 벙커 없으면 심재현 이거 거의 뚫립니다.
사링이 왔습니다. 사링. 예. 벙커 건설 들어가고 있는 다섯 시 지역에 있는 심재현 선수인데요.
벙커의 빌드 타이밍을 계산해 봤을 때 이거 맹독충 타이밍 무조건 나오거든요.
자, 맹독충
무조건 나옵니다, 타이밍. 그리고 오사신 타이밍이면 예, 이거 한 번쯤 깨고 어차피 홍덕은 지금 올 생각이 없어요.
때리겠는데 한번. 한번 때립니다. 예.
광자포 짓고 테크 탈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예언자가 뜨려면 그 일, 이 분은 좋게 걸리는데,
자, 저글링 speed up 됐고, 자, 위쪽 사신이 연막을 뿌리고 밑으로 빠져나가는 입구 쪽은 열렸어요.
아 이거 해병 해병 아, 네, 제대로 뚫렸네요.
네, 벙커가 완성됐습니다는 빈 벙커.
아 이거 사신으로 유인을 하고 들어가는 거라서 이거 굳이 벙커 안 때리고 사신이랑 같이 해병 잡아도 충분히 정리가 가능하죠.
네. 예. 자, 양쪽으로 막 지금 막 저글링 날뛰고 있고 사신 날뛰고 있고 맹독충도 아래쪽에서 지금 예.
네. 아 근데 굳이 지금은 사신이 두 개씩 충원이 되고 있어서 굳이 이걸로 딱히 이영한이 뭘 하지 않더라도 사신만으로 충분히 정리가 되는데, 오, 어우, 예, 막기 힘들어졌네요 지금 심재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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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렇습니다. 다섯 시 지역에 있는 심재현 선수의 진영이 좀 많이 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예언자.
네. 오히려 모선핵이 조금 더 빨리 와서 지원 사격을 좀 해줬더라면 막는데 조금은 좀 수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홍덕 선수가 너무 제살길 바빴어요.
예. 네. 네, 김기현 선수는 확장에 들어가고 있고 아직까지 맹독충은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예언자가 뜨는 홍덕, 예언자로 최대한 많은 득점을 올려줘야지 예, 심재현이 살아날 수 있을 만한 시간을 버는 겁니다.
네. 그렇죠. 싹 예, 많이 솎아줘야 돼요.
네, 근데 좀 충분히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예언자.
할 게 예언자밖에 없어요 지금 홍덕 입장에서.
대각적으로 날아가고 있는 예언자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신을 추가 생산해주고 있는 김기현 선수고요.
네, 네, 지금 땅거미질의 어떤 집결지가 네,
딱 꾸미지를. 자, 왔어요. 와서 얼마만큼 속가 네 주는지 삼 킬 사 킬.
지금 펄스광선 에너지 다 떨어질 때까지 일꾼만 잡아줘도 줘도 불리합니다.
그렇죠. 사, 사 킬, 사 킬, 사 킬, 사 킬로?
네, 아, 이거는 예, 한, 한 십오 킬을 해야죠.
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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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더 해야죠, 더 해야죠. 그, 그렇죠.
십오 킬.
한 분 이상 잡아줘야 되는데, 육 킬.
네.
그랬더니만!
아, 이영한은 이영한이라면 역, 역장 무시하고 그냥 어떻게든 뒤집고 들어갈 거예요.
광, 예, 그 광 잡고 있어요. 예. 자, 이번에는 일곱 시로 사신이 넘어 들어오고,
아, 모선핵은 지금 다섯 시로 출장 갔거든요.
그렇지요. 돌아오려면 멀어요.
아, 대기오기야 썼으면 만화가 없죠.
네.
사신이 계속 돌아있고,
아, 이거 육사신이면 모선에게 맞으면서 탐상 속아줘도 오히려 예언자가 잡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네, 예언자 팔 킬 모선핵이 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만은 사신 다시 빠져나가고 있는, 아, 다 빠져나간 거 아니에요.
네, 예언자는 네, 살아는 계시는데 예언자님께서 어, 지금 고작 합쳐봤자 두 기 뽑았는데 육 킬이에요.
예언자 어디 가셨습니까? 아유, 바이킹 아직 no kill. 네, 네, 둘, 예, 예언자 둘 입구 쪽 이영한!
아이고, 어디 갔나요?
그리고 사신까지 같이 들어옵니다.
아, 파수기가 잡혔네요.
네, 광자포.
사신에게.
자, 시간에 걸어줍니다만은 완전히 미쳐날뛰고 있는데요.
네, 이게 바로 팀플의 저그의 중요성입니다.
네,
저그라는 종족이 초중반에 좀 주도권을 가져갈 수가 있고 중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조합이 좀 취약하다라는 평을 받긴 하지만 어쨌든 초중반에 주도권을 잡고 안 잡고의 게임의 차이는 이런 식으로 드러난단 말이죠.
그렇죠. 분위기를 저그들이 만들어주잖아요. 분위기 메이커.
네.
자, 여기서 얼마만큼 또 재미를 보는지 볼까요? 이 킬과 육 킬 더 팔 킬 더해서 둘 다?
네, 이거 더 잡아야 돼요.
더 잡아야 돼요. 부족합니다. 모자랍니다.
일벌레 다 잡아도 지금은 김기현이 이 대 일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영한이 없더라도 지금은 김기현 혼자 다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네, 뭔가 많이 힘들어지고 있죠.
네, 포자 촉수 완성됐고 십이 킬, 십이 킬과
네. 심재현의 테크 상황은 어떤가요? 지금 심재현 선수가 이제서야 막 군수공장이 올라가고 있고 어, 딱히 견제를 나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아니라서
별것이 없어 보이는데요.
없죠. 네, 그리고 해병의 위치 자체가 너무나 수비적입니다.
예.
당분간 공격을 갈 생각이 없다는 뜻이죠.
아, 김기현, 아, 저기 김기현이래요. 아직 그, 이, 이영한 선수는 그 버릇을 못 고쳤어요.
못 고쳤어요.
아주 그냥, 아, 진짜 뭐 화끈한 선수예요.
네, 그래도 승률이 나오니까 저 스타일을 고수하는 거고요.
예. 예.
네, 충분히 이영한 선수 다운 그런 경기를 펼치고 있네요.
자, 의료선에 땅거미 지뢰가 타 있습니다.
네, 지금 이런 식의 견제는 오히려 심재현이 가져야 되는 입장인데,
에? 그렇죠. 김기현이 심재현이 아닌 김기현이 하고 있어요.
네, 하, 많이, 네, 김기현이 참 부지런하네요.
또 여기 사신.
그냥 오른쪽 왼쪽으로 혼자서 이 대 일하는 느낌.
예.
뭔가 김, 이영한이 너무나, 너무나 초반에 저글링 생산에 좀 주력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상대적으로 테크가 많이 늦단 말이에요.
예. 예, 자자자자자자. 병력 있습니다.
네, 그 시간을 정말 김기현이 잘 벌어주고 있습니다.
네. 아, 저글링 소수는 또 일부러 빼서 놨고요.
네.
미사일 포탑 건설해야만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래도 지금 테크를 좀 어찌어찌 심재현 선수가 잘 타고 있고 해병의 숫자 자체는 네.
어, 땅거미 내렸, 내렸어, 내렸어. 땅거미 지뢰!
어, 이것도 한번 빼낼 수 있겠는데요. 네, 잡고 스캔 쓰죠.
네. 예.
이러면 김기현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고요.
예.
네, 대신에 심재현의 해병이 많다는 것, 그 점을 좀 잘 살려서 의료선 두 기가 뜨고 자극제가 완료되는 그 시점에 홍덕 선수의 갖춰진 병력과 함께 이영한을 좀 먼저 부순다.
네.
이러면 경기를 약간 뒤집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잠복 하고 있는 상태. 자, 다시 한번 돌아서 땅거미 지뢰 떴어요.
어, 예, 드는 플레이 좋았어요.
네. 이번은, 이거는 피해를 최소화시켰습니다.
네, 이제 바로 가야죠. 예언자 불사조와 함께 투의료선과 해병 조합이 간다. 그럼 어느 쪽이든 사실상 이영한은 막기 힘들 수도 있고요.
어느 쪽이든 데미지 줘야 되죠.
네, 김기현한테 가는 것은 약간 무리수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영한한테 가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자, 김기현 선수는 확장 이미 가져간 상태, 병력을 모으고 있는 양상이고요.
네, 불곰.
자, 불곰까지 섞어주는 상태.
음, 지금의, 지금은 불곰을 뽑는 것보다는 그냥 해병만 뽑아주면서 좀 조합의 수를 해병 위주로 가져가는 게 더 좋은데, 김기현이 아무래도 예, 불곰을 뽑은 것은 상대방의 추적자가 조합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예. 예. 자, 열한 시 지역으로 가기보다는 일단 한 시 지역 김기현 선수의 진영 쪽으로 발걸음 옮기고 있는 홍덕 선수와 심재현 선수입니다.
네. 이영한 가면 무조건 끝나는데 지금 약간 테란 가는 거 욕심일 수 있거든요.
예.
이거 약간 무리한 판단 될 수 있어요.
자, 시야 밝혀주고, 예.
아이엠팀. 아니면 의료선 태워서 불사조가 약간 그래서 엄호해주면서 다 떨궈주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하던지. 지금 김기현 아니 이영한 가면 끝나는데 안 가는 플레이는 상당히 좀 의아하네요.
예.
그렇죠.
자, 게시를 뿌려진 상태에서 한시 쪽 밝혀주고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기술을 돌려서 이번에는 이영한 선수의 집으로 가정 방문을 나오고 있습니다.
가야죠. 네. 네, 빨리 김기현도 빨리빨리 움직여서 백업을 빨리 해줘야 돼요.
네.
지금 이 타이밍 조금이라도 좀 늦, 어, 뭔가 앞마당 부화장까지 깨지게 되면
자, 왔어요. 가정 방문 왔어요.
네, 맹독충 솎아주고요.
네, 자, 일단은 뒤에서 김기현 선수가 황급히 헐레벌떡 달려오고 있습니다만 얼마만큼, 자, 중요한 것은 여기서 한 명을 거의 이제 빈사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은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렇죠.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의료선 타고 넘나들고 있는 아이엠입니다.
네, 심재현 선수가 의료선 컨트롤도 좋고 지금 김기현의 머리 위에 게시가 떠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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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게시가 떠 있어요. 지금 더군다나 확장 지역이 거의 시간이 좀 많이 어, 올라오면 좀 힘들어요.
네. 오, 어우, 네, 적절히 괴롭혀주고 빠지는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이엠팀.
네.
이렇게 되면 저그가 좀 조합을 갖출 수 있을 만한 시간이 많이 걸리는 상황이라서 홍덕이 체제가 완성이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어라? 이거죠?
네, 원래 저테는 초중반에 뭔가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잘했는데 그래도 뭔가 이 퍼센트 아쉬워서 지금 이영한이 많이 못 컸거든요.
예.
근데 이영한이 좀 적당히 해주고 좀 배를 불릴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저글링 생산에 주력을 하다 보니까 커야 될 타이밍에 못 커줘서 오히려 지금은 김기현에게 약간 좀 민폐가 되는 듯한 예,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네. 예. 반면에 심재현 선수는 데미지를 초반에 좀 입기 입었습니다만은 어, 둘이서 의기투합해가지고 잘 버텨내고 있는 양상입니다.
네.
이게 잘 버텨내고 있는 IM.
네, 이제 장기전 넘어가서 거신 갖춰지고 하면 지금 이영한 입장에서는 정말 어, 재앙이고요. 김기현과 심재현은 일 대 일에도 좀 약간 좀, 어, 힘들어요.
그러니까 예. 땅굴망.
김기현이. 예.
땅굴벌레.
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좀 이영한스러운 마지막 공격이죠.
예. 그러니까 원래 그래요. 이영한 선수가 사실상 이렇게 해가지고 초반에 좀 데미지를 내상을 많이 입히면 유리하게 흘러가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상대가 이제 내성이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자, 과연 땅굴이 어느 쪽에 뚫릴 것인지. 이영한 선수 열한 시 지역에 있는 빨간색 이영한 선수는 기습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센터 지역까지 내려왔었던 한 시에 있는 김기현 선수.
일 대 일이면 땅굴을 좀, 어, 보지, 안 걸리고 성공시킬 수 있는데 지금 보는 눈이 두 개라서 같은 파트너가 봐주면 어, 땅굴 뚫린다.
예. 네. 네. 자, 일단은 병력 좀 끌어올려주고 끌어올려주고.
근데 이 타이밍을 노려야 돼요. 지금 삼성은 근데 어차피 저 싸움은 못 이깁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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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력 끌어올린 상태에서 예, 그렇죠. 정면 승부에서는
네, 그렇다는 건 무조건 땅굴로 이영한은 빈집 공격을 가고,
그게 과연 홍덕일까 심재현일까? 홍덕 쪽이 가능성이 높. 자, 계속 시간 좀 지연해주고 있고 이영한 선수는 여기를 보세요. 여기 있어요. 가, 여기 오지 말고 오지 마시고 이거.
네, 오, 그래도 건설 로봇, 건설 로봇 판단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네, 자, 이영한 선수와 싹 싸먹기.
네, 오, 이영한 맹독충! 자, 설마 먹나요 설마?
하지만 저글링은 다, 자, 잠복, 잠복, 아, 녹은 거죠, 녹은 거.
네, 노, 놓았어요.
녹았어, 녹았어, 녹았고.
아, 그래도 역시나 안 되네요. 아, 싸우는 포지션은 삼성 쪽이 상당히 좋았는데, 아, 그래도 조합된 어떤 아이엠의 병력을 막아내기에 무리가 있었습니다.
에이, 예. 아유, 거, 거신도 왔어요, 거신도.
네, 거신이 살아계시면 답이 없죠.
네, 네.
네, 그래도 마지막에 싸우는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삼성도.
땅굴 어디 뚫리지도 않았죠.
이제는 땅굴이 뚫려도 들어갈 병력이 없어요.
네. 네, 방문자가 없어요.
네.
자, 그러면서 이영한 선수의 본진까지 털어주고 있는 모습에 아이엠의 심재현과 홍덕입니다.
심재현! 오.
와, 차원분각의 <laughs> 거신이 나홀로 거신.
네. 이게 너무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의료선은 토르가 타면 토르가 바닥에 매달려 있잖아요?
네. 매달리잖아요. 거신은 저 긴 다리를.
네. 다 접어서 넣어버리는 프로토스의 어떤 뛰어난 문명, 문명이죠.
네. 다리를 다리를 접어볼 텐게. 아.
<laughs>
자, 아, 위험합니다. 이거 삼성의 이영한 선수와 김기현 선수 초반에 신을 냈습니다만은 오히려 차분하게 심재현 선수와 홍덕이 우리 연맹 출신들을 무시하지 마라.
네. 무시하지 마.
어?
네. 어.
어,
의료선이 지금 너무 많이 쌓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죽지 않는 불멸의 해병.
안 죽지. 예.
네. 하, 지금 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어? 거신 잡는 해.
거신 잡는, 그렇죠.
어, 예.
거신 잡는 해병.
거신이 같은 동, 동, 동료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이영한이 어찌어찌 help로 와주긴 하지만 거신과 해병한테 저글링은 정말 어, 계란으로 바위치는 그런 격이거든요.
아유, 아유. 예. 아, 안녕들 하십니까? 이거 안녕하지 못해요, 삼성전자.
네, 더군다나 들어오지도 못하고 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다 털리고 있어요!
네, 우리 집인데. 네, 지금 친구 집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역장 한 번 더.
자, 진균!
네.
뿌렸습니다만, 이영한 선수가 색칠 양념은 했습니다만은,
오, 그리고 예, 차원무기 또 탔죠.
예.
아케이드 좋고요.
예.
또 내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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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죠.
아, 감염충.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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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너무 아파요.
아,
네, 새하얗게 불태워버린
예, 요거는 버티는 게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없는 거죠.
차원분각의 거신,
근데 예전에 이런 식의 견제도 많이 나왔습니다.
빨간, 예, 예, 아유, 아유, 저 거신 탄세로 대인배.
어우, 네.
정말 할 일을 다한 거신이고요.
네, 네,
아, 이영한이 마지막으로 노리고 있었던 어, 마지막 최후의 보루가 잠복 맹독충이었는데 그마저도 위치가 빗나가면서 약간 좀 민망해진, 네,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네요.
네. 아, 계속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만 이 대 영은 좀 아니에요.
네.
사실 프리시즌이지만 이 대 영은 좀 아니에요.
네. 뭔가 삼성도, 삼성도 뭔가 보여줘야죠.
네.
네, 지금 어, 어느 정도 허영무의 그 빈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선수들이 고군분투해주고 있는 모습은 좋지만, 아, 이런 식으로 아이엠팀에게 이 대 영으로 무너지는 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거든요.
네. 예. 자, 이 나와 있는 병, 어우, 집정관께서,
어, 하, 정말 끔찍하네요. 이건 정말 이영한 선수에게 있어서는 재앙이고요.
네, 이거는 녹아내리는,
예, 이영한 선수가 지금 딱히 상대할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저글링밖에 없는데 집정관의 거신이라뇨.
예,
아, 끔찍합니다.
정말 힘들게 테크해서 이제 감염충까지는 만들어냈는데, 아유, 재앙이 오십니다.
네.
아유, 화려해. 아, 밝아져요.
그나마 업그레이드가 이 업이 됐다는 점, 그 점을 좀, 어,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이구, 막 던지고 있어요.
아유, 아유, 감염충 이거는 감염충 아까워. 아이고.
살고 싶어가지고.
예.
아, 열한 시 쪽 들어가죠.
자, 이영한 선수를 마무리 짓기 위해서
네, 이거는 업그레이드가 잘 된 저글링이라 할지라도 거신과 집정관 앞에서 크게 의미가 없죠.
녹아내립니다. 바스라지고 있는데요.
네. 지지를 받아내러 올라가는 아이엠팀의 병력이 되겠네요.
뒤쪽에 해병까지 같이 합류했죠.
네, 지금 김기현 선수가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병력이 없어요.
네, 자, 아이엠의 조합이 지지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제제!